제곱근 관련된 문제인데요. 작년도 2022년도에 보면 매 모의고사마다 이 제곱근 문제가 나왔었다. 이게 뭐 평가 문제였던 걸 보면 괜찮은 문제다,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. Xn승, xn승은 64라고 했을 때 이것은 64의 n제곱근이죠. 64의 n제곱근으로서 이거는 홀짝성의 영향을 받습니다. 만약에 이 n이 짝수라면 이때의 제곱근, n제곱근, 64의 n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2의 n분의 6 두 개가 나올 거고요. 만약에 n이 홀수라면 그냥 하나만 나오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얘의 근, 얘의 근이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이것을 만족시키는 것과 그 다음에 2차 함수인 fx가 0이 되는 것인데요. 얘가 fx 2차 함수가 최소값이 음의 정수라고 하는 것을 봤을 땐 음의 정수가 나오려면 fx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게 됩니다. 그럼 이건 크로스 포인트로서 단일근이에요. 중복근이 아니죠. 그런데 여기 보면 중복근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 경우에는 이 경우가 얘가 여기가 얘가 되면 여기는 중복근이 될 수 있지만 여기가 중복근이 안 되잖아요. 아, 그걸 통해서 제곱근의 홀짝성을 선택하게끔 한 문항으로서 괜찮은 문제였다. 그러면 결국에는 여기가 마이너스 2의 n분의 6승이었을 거고 여기가 2의 n분의 6승이었을 거예요. 그래서 두 개의 n제곱근과 2차 함수의 두 근이 일치해서 중근이 될 수 있었다. 여기는 y축이었다. 자, 그러면 이 2차 함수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이니까 이랬을 거고 여기 최소값은 정수로서 마이너스 2의 n분의 12승이 되었을 겁니다. 아, 뭐 자연수 n의 모든 값을 구하세요. 이렇게 했죠. 이 문제는 어렵진 않아요. 이 문제는 어렵진 않은데 조금 할 얘기가 있어가지고. 자, 여기가 10인데 여기가 2의 2승 곱하기 3입니다. 근데 분명히 뭐라고 그랬죠? n은 짝수라고 그랬죠. 짝수였기 때문에 이때 가능한 n은 짝수로서 2는 반드시 껴야 돼요. 그 상태에서 2가 반드시 낀 상태에서 어떻게 되냐면 2 곱하기 2 곱하기 3이 되고 결국 얘의 약수의 개수만큼 나오게 됩니다. 얘는 1이거나 2거나 3이거나 그 다음에 6이거나 이렇게 해서 2, 4, 2, 4, 2, 4, 6, 12 이렇게 갈 수 있죠. 자, 우리는 한번 좀 더 들여다볼까요? 만약에 이 문제에서요. 이 y절편이 어떻게 됐을까요? N분의 2의 n분의 뭐 어차피 2가 중요한 게 아니라 2는 자연수이기만 하면 되고요. 여기가 2의 p승, 그 다음에 뭐 3의 q승 이렇게 됐을 때 n의 개수가 뭐냐 이렇게 질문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. 바꿔서 얘기해 보는 거예요. 요 단계 여기까지만 하고 이미 끝났는데 이거 더하면 되는 거예요, 사실. 이거는 뭐 끝난 거니까 더 할 얘기는 없는데, 만약에 여기서 모든 자연수 n의 개수를 물으라고 했을 때 이런 형태로 요 단계가 마무리되었다고 합시다. 그러면 여기서 지금 짝수라고 그랬죠. 그러면 저는 어떻게 했을 거냐면 요 지수를 2를 빼요. 그리고 나서 2의 p-1승 3의 q승한 다음에 이걸 만족하는 n의 개수는 정확하게 얘네들의 약수의 개수만큼 나오게 됩니다. 그럼 이거의 약수의 개수는 몇 개냐면 얘에서 p개가 나오고 여기서 q 플러스 1개가 나옵니다. 제가 이거는 저 일반화 시도를 한번 해본 거예요. 공부하는 거니까 일반화 시도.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도 2의 2승 곱하기 3이었으니까 n의 개수가 몇 개가 나와야 되냐면 짝수여야 되잖아요. 그래서 2 곱하기 3의 약수의 개수인 4개가 나올 수 있었고 그것을 여기다 이렇게 채웠다. 그걸 나열해서 하는 학생들이 너무 많아서 물론 뭐 그렇게 풀라고 낸 것 같긴 하지만 더 깊게 바라본다면 여기까지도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부연 설명을 좀 해봤습니다. 마찬가지로 이제 제곱근에 대한 평가한 기출인데요. 여기에서도 이 자연수라는 조건, 그게 중요한 부분이고 이 2라는 숫자도 특징적이다. 특징적이다 이겁니다. 얘의 내 제곱근이라는 것은 내 제곱근을 4승, 짝수승하면 루트 3의 fn이 되었다. 3의 2분의 1 fn이 되었다. 짝수승이다. 그러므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3의 8분의 fn이다. 여기까지 이제 왔습니다. 그래서 실수인 것을 곱했다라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하나는 마이너스고요. 그리고 한 놈은 플러스인 녀석. 얘네들을 곱했더니 마이너스 9가 됐다. 없애주고 2승 해주고 그러면 4분의 fn이 2니까 여기까지 해서 다 여기까지는 잘 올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는 잘 들어왔어요. 여기까지 왔습니다. 그런데 이 fx가 어떤 모양인가 라고 해서 한번 봅니다. 봤더니 저 녀석이 대칭축이 하필이면 2다. 그리고 2일 때 여기가 K고요. 자, 이제 이거 그래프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, 이렇게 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. 가령 이렇게 봅시다. 이 8이라는 녀석의 위치가 만약에 이런 위치였다고 합시다. 그랬다가는 이걸 만족시키는 n이 0과 자연수 4겠죠. 물론 0과 4가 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죠. 이거를 이때에 n이 0과 4가 되면 이건 자연수가 아니잖아요. 그러면 이 8이라는 녀석의 위치가 이거 아래쪽으로 갔다가는 여기 자연수도 보장할 수 없고 게다가 여긴 자연수가 아닙니다. 그래서 자연수란 조건을 만족시키려면 0과 2 사이에 자연수가 뭐가 있지? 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했어야 된다. 아, 0과 1 사이의 자연수는 1이 있고 이거의 대칭적 위치에 3이 있는데 1과 3은 같은 함수값을 갖는데 하는 순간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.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. 이게 중요한 포인트였던 거죠. 이 x축을 관심 있게 유심히 봤었어야 된다. 그러므로 주어진 fn식에다가 1 또는 3을 넣게 되면 1 또는 3을 넣게 되면 이런 값이 되게 되고 그게 8, 즉 k가 9였어야 서로 다른 자연수 n의 개수가 2개가 될 수 있었다. 이런 형태로 문제를 냅니다. 아주 좋은 문제예요.